배우 송중기가 백혈병 환우에게 이천만 원을 기부했다. 송중기는 최근 한국백혈병 어린이재단에 이천만 원을 전달했다. 이 기부금은 급성 림프모구 백혈병 등을 앓고 있는 두 명의 환우에게 사용됐다. 이 같은 선행은 지난 이천십일 년 이후 꾸준히 이어져 온 것이다. 송중기는 지난해 팔, 구월에도 같은 재단에 구천오백만 원을 기부한 바 있다. 아시아 재난 관련한 기부에도 앞장서고 있다. 네팔 지진 당시 유니세프에 일억 원을 기부했다. 중국 지진 피해 지역을 위해 중억 원 수익 일부를 내놓기도 했다. 송중기는 결혼을 앞두고 잇따른 선행으로 많은 팬들의 박수를 받고 있다. 본인의 대소사만큼 주변의 아픈 이웃에게도 지속적인 관심을 쏟고 있기 때문이다. 송중기는 오는 삼십일 일 송혜교와 결혼식을 올린다.